세상과 사람을 잇는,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. 그래서 늘 우리가 생각하기에 세상과 사람을 연결하는 그 중간 매개자가 유튜버이기도 하고, 또 여러분들이 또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
유튜버 직업이 알아야 될 세 가지 영역이 뭐냐면 기획, 촬영, 편집이에요. 기획은 스토리텔링 능력이에요. 즉 어떤 영상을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편집해서 어떻게 업로드를 하고 업로드를 하고 나서는 홍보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다. 이 전 과정을 여러분들 스토리텔링 할 수 있어야 돼요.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페이퍼로 기획할 수 있어요.
그런데 그런 것을 하려고 할 때 누군가가 이끌어주고 누군가가 챙겨주고 누군가 옆에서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줘야 되는 거지. 그 지남철 아세요? 지남철?
예, 이렇게 자석, 예,
응. 자석이 철을 모으려면 중심이 딱 있어야 되잖아요. 응? 그것처럼 자석과 같은 존재가 있어야 되거든요.
철가루가 싹 모이듯이.
몰려들지. 그래서 그 자석과 같은 존재가 정경림 자석이다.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자석은 여태 다른 데로 가면 안 돼요. 다 다른 데 가더라도 자석은 철을 이렇게 모으는 힘이 있거든요.
그래서 뭘 해야 돼요? 여러분들이 그 판단에 긍정적 피드백을 늘 주셔야 돼요. 그러면 풍양동이 정말로 멋진 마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공동체의 뿌리는 십시일반이라고 제가 썼어요. 공동체는 마을이고요. 마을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향은 뭐냐면 십시일반하는 거예요. 십시일반이 뭐예요? 네, 내가 낼 수 있는 뭔가를 다 한 번씩 내는 거예요. 즉 내 호주머니에서 뭔가가 나와야 내가 주인이 되는 겁니다. 나는 아무것도 내지 않고 주인 행세하는 것은 그건 행세를 하는 거고요. 내가 뭔가를 낼 때 시간, 돈, 마음 모든 것들을 내 호주머니에서 낼 때, 십시일반 할 때 공동체가 제대로 유지된다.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은 나다. 이런 마음 갖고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또 한 번의 터닝 포인트고 또 한 번의 변화의 계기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고요.